저는 북한 국경경비대 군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뉴스에서 보시는 그 철책선을 지키던 사람이었죠? 탈북자를 잡아들이는 것이 제 임무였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2019년 3월 어느 추운 새벽, 저는 제가 6년 동안 지켜왔던 그 철조망을 넘었습니다. 총을 버리고 군복을 입은 채로 두만강에 뛰어들었습니다. 동료들이 쏘는 총성이 뒤에서 들렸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충성심 강하다고 소문났던 제가, 당을 위해 목숨 바치겠다고 맹세했던 제가, 왜 조국을 배신했을까요? 북한 당국은 저를 그렇게 부를 겁니다. 배신자, 변절자라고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제가 배신한 건 조국이 아니라, 거짓이었다는 것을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진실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북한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함경북도 무산에서 태어났습니다. 광산 노동자의 아들로 자란 저에게 군대는 유일한 출세의 길이었습니다. 입대 전날 밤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철수야, 군대 가서 당에 충성하고 잘해라. 우리 집안이 잘 되려면 내가 당원이 되어야 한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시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믿었으니까요. 조국을 지키는 군인이 되는 것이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김정은 원수님을 위해 목숨 바치는 것이 최고의 가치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2013년 봄 국경경비대에 배치되었습니다. 중국과의 접경 지역, 두만강이 내려다 보이는 그곳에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명의 북한 군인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옥 같은 탈출을 감행했는지에 대한 진실입니다. 국경경비대 배치 첫날, 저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조국의 최전방을 지킨다는 자부심으로 가득했죠. 하지만 그 자부심은 정확히 사흘 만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식사시간이 왔을 때였습니다. 이게 뭐입니까? 저는 배식을 담당하는 선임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작은 양철 그릇에 담긴 건 옥수수 범벅 Gaining 한 주먹과 무몇 종각이 전부였습니다. 소금 국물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맹물에 가까운 국한대적 그게 군인의 하루 식사였습니다 입닫고 먹으라 이것도 있는 게 어디야 선임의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수 없었습니다 군대 가면 밥은 극진이 잘 먹는다던데요 인민군은 조국이 가장 아끼며 잘돌봐다던데요 입대 전 들었던 이야기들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니, 지옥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붓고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 중대 20명 중 멀쩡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철수야, 오늘 산초 많이 캐왔나? 그 같은 군대였던민철이 형이 물었습니다 우리는 근무가 끝나면 산으로 올라가 먹을 수 있는 풀을 캐야 했습니다 그게 없으면 배를 채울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도토리, 도라지 머위, 이름도 모르는 풀들까지 입에 들어가는 건다 먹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2015년 봄이었습니다 야, 박성철이 안 일어난다 새벽 저모 시간, 한 동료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달려가 보니 22살의 성철이가 침상에서 차갑게 식어 <목소리> 있었습니다 군의관이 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영양실조로 인한 심장마비입니다 군의서이나에 대한 객관를니다국을지킨다던 20대 청년이 처 한번 써보지 못하고 굶어서 죽었습니다. 장례식은초라했습니다박성스동이트조국방위의 최전선에서 영광스럽게 봉무하다 순직하였습니다. 정치 지도원의 추뢰할 만한 정보었습니다이 나라에는 통데요터도 영광? 어떤 은영광이 있었는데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상인가? 하고요 어, 아, 밤에 보초를 서면서 두만강 건너 중국 마을을 바라볼 때가 많았습니다 불빛이 환했습니다 때때로 음식 냄새까지 바람에 실려왔습니다 같은 아래인데 강를사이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철수야, 딴 생각하지 마라. 저쪽은 자본주의 사회다. 겉만 번지르르하지 속은 썩었어. 고참이 제 어깨를 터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다 썩은 건 어느 쪽인지. 굶주림 속에서 6년을 버텼습니다. 매일같이 충성을 외쳤지만 제 마음속에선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결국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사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건 2018년 가을, 제가 국경 순찰 중 목격한 그 장면이었습니다. 2018년 10월 14일 밤, 저는 야간 보초를 섰고 있었습니다. 다리 없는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두만강 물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시간. 그때 강 건너편에서 비명이 들렸습니다. 여자의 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어로 뭔가 소리치는 남자들의 목소리, 그 순간부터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쌍안경을 들어 강 건너를 봤습니다. 중국 공안들이 한 여자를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여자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어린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3, 6살쯤 돼 보이는 여자아이였습니다. 엄마, 엄마, 아이의 울음소리가 강을 건너 제 뒤까지 들렸습니다. 40날 아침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북한에서 탈출해 중국에 숨어 살던 탈북민이었습니다. 북한 보위부가 중국 공안의 정보를 넘겨 체포한 거였죠. 그 여자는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 예정이었습니다. 잘됐다. 조국을 배신한 년이 벌받는 거지. 동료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 밤본걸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여자의 얼굴에 있던 공포, 아이의 절규, 그건 단순히 벌받는 배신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살고 싶어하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일주일 후그 여자가 우리 부대를 거쳐갔습니다. 북한들은 탈북자들을 잠시 수용하는 시설이 우리 부대에 있었거든요. 저는 경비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탈북자를 직접 마주했습니다. 동복 물한 모금만. 여자가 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흘 동안 제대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것 같았습니다. 얼굴은 멍투성이었고 손목에는 수갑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저는 주변을 살피고 몰래 물컵을 건넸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녀가 눈물을 흘리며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동무도 기회가 되면 나가보세요 저기 밖에는 사람답게 사는 세상이 있어요 이 조심하시오 저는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다른 군인들이 들으면 큰일 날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어차피 저는 죽을 거예요 정치 범수용소로 가면 살아남기 힘들죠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중국에서 3년 자유롭게 살았으니까요 매일 배불리 먹고 원하는 옷을 입고 밤에 불 켜고 텔레비전을 봤어요. 그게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저는 아무 말도 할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왜 그렇게 살수 없나요? 그녀의 마지막 질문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상에 누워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28년을 북한에서 살면서 한 번도 의심해본 적 없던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게 정말 옳은 건가? 조국이 우리를 지켜주긴 하는 건가? 굶어 죽는 게 정상인 나라가 어디 있나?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그 여자는 사흘 후 평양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소식을 들으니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졌다고 했습니다 아마 지금쯤 살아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충성 부고를 외칠 때 가슴이 뛰지 않았습니다. 국경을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생각했습니다. 저강 너머에는 정말 어떤 세상이 있을까? 그리고 서서히 아주 천천히 한 가지 생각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탈출. 탈출을 결심하는 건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2018년 10월부터 2019년 3월까지 거의 5개월이 걸렸습니다. 매일 밤 고민했습니다. 살아나갈 수 있을까? 머리로는 결정했지만 가슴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부모님이었습니다. 북한에는 연좌제라는 게 있습니다. 한 사람이 탈북하면 3대가 처벌받습니다. 부모님은 물론이고 형제자매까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갑니다. 저는 외아들이었습니다. 제가 도망치면 늙으신 부모님이 어떻게 될지 뻔했습니다. 철수야, 다음 달에 휴가 나오면 집에 좀 들러라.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시다. 2018년 11월 아버지한테서 편지가 왔습니다. 휴가를 얻어 집에 갔을 때 어머니는 많이 야위어 계셨습니다. 60이 간 넘으셨는데 70처럼 보이셨습니다. 북한에선 사람들이 빨리 늙습니다. 굶주림과 고된 노동 때문이죠. 우리 아들 많이 컸네? 군대 생활은 괜찮냐? 네, 어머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군대에서 굶고 있다는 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철수야 엄마는 내가 무사히만 있어주면 그걸로 족하다. 당원되고 출세하고 그런 거다 필요 없어. 그냥 건강하게만 있어다오. 그 말을 들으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탈북하면 어머니가 얼마나 슬퍼하실까? 아버지는 어떻게 되실까? 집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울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하지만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확고해졌습니다 이대로 여기서 늙어 죽을 순 없었습니다 부모님을 버리는 불효자가 되더라도 저는 살아야 했습니다 부대로 돌아온 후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국경 지형을 완벽하게 파악했습니다 6년 동안 그 국경을 지켰으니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어디가 얕은지, 어디에 감시 카메라가 있는지, 순찰 시간이 언제인지 모두 머릿속에 집어넣었습니다. 두 번째, 체력을 길렀습니다. 배고파도 운동을 했습니다. 두만강을 헤엄쳐 건너려면 체력이 필수였습니다. 영하의 날씨에 차가운 강물을 건너는 건 목숨을 꺼는 일이었으니까요. 세 번째, 중국 돈을 모았습니다. 위안화 몇 장이라도 있어야 중국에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국경 근처에서 밀수하는 주민들이 가끔 있었는데 그들과 물물 교환을 했습니다. 군대에서 빼돌린 물건으로요. 엄청난 위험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번째, 루트를 정했습니다. 두만강을 건너 중국 투먼시 근처 산골로 숨어들고 거기서 조선족을 만나 도움을 받는 것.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가 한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으로 가는 것. 단순했지만 실행하기는 어려운 계획이었습니다. 철수야. 요즘 왜 그래? 뭔가 생각이 많아 보이는데 같은 중대박 상사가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냥 집 생각이 나서요 그래 군인이 집 생각하는 건 당연하지 하지만 딴 생각은 하지 마라 요즘 탈영병 잡는다고 난리니까 박 상사의 말이 무섭게 들렸습니다 혹시 제 생각을 눈치챈 건 아닐까 그때부터 더 조심했습니다. 평소처럼 행동하고, 평소처럼 충성 고호를 외쳤습니다. 2019년 3월 초, 드디어 날짜를 정했습니다. 3월 15일, 제 당직 근무일이었습니다. 야간 보초를 서는 날, 그날이 제 인생의 마지막 도박이 될 것이었습니다. 성공하면 자유, 실패하면 죽음, 군복 안쪽에 작은 비닐봉지를 숨겼습니다. 위안화 500 위안과 어머니 사진 한 장, 그게 제가 가져갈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이틀 후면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뀔 것이었습니다. 2019년 3월 15일 밤 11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안이 바짝바짝 말랐습니다 하지만, 더이상 믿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 아 a t i s t i 야간 l data a 이 11시 30분 그때까지 는이분스게이어스스는이이었습니다이상없습이다 교대를 나온 이에게 인계를 스는이 루스는 이 루스는 이 루스는 이 루스는 이 루스는 의심받으면 끝이었으니까요 막사로 돌아가는 척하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방향을 틀어 강가로 뛰었습니다 군복을 입은 채로 전속력으로 달렸습니다 숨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까봐 두려웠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100m, 200m, 300m 철조망이 보였습니다 이미 파악해둔 곳이었습니다 감시 카메라 사각지대 철조망 밑에 Hello, 작은 틈이 있는 곳 6년 동안 여기를 지키면서 일부러 보수하지 않고 놔둔 곳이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옷이 찢어지고 살이 긁혔지만 느낄 겨를이 없었습니다 철조망을 빠져나오자 바로 앞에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검은 강물이 출렁였습니다 3월 중순 얼음은 다 녹았지만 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country, 가자! 지금이야 숨을 크게 들이쉬고 강물에 뛰어들었습니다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추웠습니다 물을 들이마실 뻔했습니다 하지만 팔을 저었습니다 필사적으로 미친 듯이 헤엄쳤습니다 거기서 뒤에서 고함이 들렸습니다 사일렌이 울렸습니다 들켰습니다 타령이다 쏴탕탕 One of the challenges that tourists face w n trying to gather objective information on this country is the need t the c i p f i The c People's Republic of Korea, t is rightfully considered one of the most closed countries in the world. It is extremely difficult to f a t h e c r i l o n f o r m a t i o n about it. This is e t h i country d s n t provide statistical data or i o n h e a t o doesn't provide statistical data o n f a t n a h s e c a o n d s t i c l o f o o u h s e c a c o u n t r v i e statistical data or i n f o r m a t i a b e c a u s e this country doesn't o e t r n t o u r provide statistical data t o n a o h b e a y a l r information b e c a e t s o n t r e s n t provide statistical data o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청성이 희미해질 때쯤, 마침내 반대편 강국이 손에 잡혔습니다. 온 힘을 다해 올라갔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 군인들이 국경을 넘어와 추격하는 경우도 있었으니까요. 정신없이 산으로 뛰어올라갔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선전등 불빛들이 보였습니다. 추격조가 조직된 겁니다. 더 빨리 뛰어야 했습니다. 옷은 흠뻑 젖었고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3월이지만 밤 기온은 영하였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저체온증으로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산속 어디쯤에서 쓰러졌습니다. 의식이 흐려졌습니다. 이렇게 죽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눈이 가뀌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어? 여기 사람 있어. 중국말이 들렸습니다 눈을 떠보니 중국 사람 두 명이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북조선 사람이요. 도망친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을 할 힘도 없었습니다. 일단 우리 집으로 가자 이대로는 죽어 그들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저는 그렇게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뒤돌아보니 저 멀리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28년을 살았던 곳 부모님이 계신 곳 하지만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곳 눈물이 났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 부모님을 버렸다는 죄책감, 자유를 향한 희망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에서의 도피 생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저를 구해준 사람은 김영수라는 조선족이었습니다 50대 중반의 농부였습니다 그는 저를 자기 집으로 데려가 마른 옷을 주고 뜨거운 국물을 먹였습니다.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습니다. 배불리 먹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눈물이 났습니다. 여기도 안전하지 않아요. 중국에는 탈북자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탈북자를 난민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불법 체류자로 간주해 잡히면 바로 북한으로 송환했습니다. 그리고 송환되면 정치범수용소행이었죠. 공안들이 순찰 자주 돌아요. 특히 조선족 마을은 거 심하게 감시해요 절대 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 김영수 씨의 경고였습니다 저는 그의 집 가락방에 숨어 지냈습니다 2미터도 안 되는 좁은 공간 낮에는 숨죽이며 지내고 밤에만 조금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자유를 찾아 탈북했는데 중국에서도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공안이다 숨어 김영수 씨가 급하게 소리쳤습니다 저는 다락방 구석 짐더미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중국 공안들이 집안을 수색하고 있었습니다 탈북자 숨겨주면 당신도 처벌받는 거 알죠? 네, 압니다 우리 집엔 아무도 없습니다. 김영수씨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다락방 아래까지 왔습니다. 저는 숨도 쉬지 않았습니다. 들키면 끝이었습니다. 위에는 뭐가 있어요? 그냥 참고입니다. 농기구랑 잡동사이들 올라가 봐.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락방 문이 열렸습니다. 선전등 불빛이 들어왔습니다. 공안이 머리를 들이밀었습니다. 저는 짐더미 속에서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1초가 10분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별거 없네. 가자. 기적적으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공안들이 떠난 후 저는 온몸에 땀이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김영수 씨도 창백한 얼굴로 다락방에 올라왔습니다. 이제 빨리 떠나야 해요. 다음엔 우리 둘다 죽어요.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김영수 씨는 브로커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길을 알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전화 통화를 했을 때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한국까지 가는데 천만 원 들어요. 천만원 제게는 위안화 k i 0 Il-sung, Kim Il-sung, Kim Il-sung, Kim Il-sung, 가 i m Il-sung, Kim Il-sung, Kim Il-sung, Kim Il-sung, Kim i 은 s u n g Kim 돈이 없으면 중국에서 평생 숨어 살아야 했습니다 아니면 불법 노동을 하다가 공안에 잡혀 북한으로 Then 송환되거나 김영수 씨가 고민하더니 his 말했습니다 제가 500만 원 빌려드릴게요 나머지는 한국 가서 일하면서 갚은대요 한국에 있는 탈북자 단체에서 도와줄 거예요 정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Korea, 저는 그 자리에서 Korea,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저는 여기서 끝이었을 겁니다 system. 한달 동안 그 집에 숨어 지냈습니다 그한달 동안 브로커가 루트를 준비했습니다 live. 중국 남쪽으로 내려가 동남아시아를 거쳐 한국으로 가는 길 위험하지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2019년 4월 말 드디어 출발일이 정해졌습니다 김영수 씨가 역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나눌 때 그가 말했습니다 한국 가서 잘 사세요 그리고 살아 있다면 다시 만납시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기차에 올랐습니다. 창 밖으로 손 흔드는 김영수 씨가 보였습니다. 이제 진짜 긴 여정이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중국을 가로질러 동남아를 Changes 거쳐 한국까지 수천 킬로미터의 여행 그 끝에 nothing, 자유가 있다고 믿으며 기차는 남쪽으로 달렸습니다. 기차, 버스, Hello, 택시 그리고 걸어서 중국 남부까지 가는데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계속 이동했습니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르면 위험했으니까요. 브로커가 연락처를 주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따라가세요. 절대 혼자 행동하지 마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제 운명은 이 낯선 사람들에게 달렸습니다. 중국 남부 국경 도시에서 다른 탈북자들을 만났습니다. 여자 둘, 남자 셋, 총 6명이 함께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간절한 눈빛을 보고 있었습니다 서로 이름도 묻지 않았습니다 묻지 않는 게 서로를 위한 배려였습니다 오늘 밤에 출발합니다 국경을 넘어 라오스로 갑니다 브로커의 지시였습니다 한밤중에 산길을 걸었습니다. 가이드를 따라 중국과 라오스 국경의 산길을 넘었습니다. 정식 국경이 아니라 미리국 루트였습니다. 몇 시간을 걸었을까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여기부터는 라오스입니다. 가이드의 말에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라오스에서 트럭을 타고 태국으로 이동했습니다. 트럭 화물 칸에 숨어서 이동하는 게또 다른 공포였습니다. 좁고 답답한 공간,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15시간을 그렇게 견뎠습니다 태국 방콕에 도착했을 때는 2019년 5월 초였습니다 탈북한 지두 달이 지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한국 대사관 내일 아침 대사관에 가세요 거기서 신원 확인하고 나면 한국으로 갈수 있어요 브로커가 마지막 지시를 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정말 한국에 갈수 있을까? 혹시 거짓말인 건 아닐까? which explains the lack of 스쳤습니다. any substantial information about life in north korea 여섯 명이 함께 한국 대사관 앞에 섰습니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저 깃발 아래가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탈북자이신가요? 경비원이 한국말로 물었습니다 28년 만에 듣는 남한 사투리였습니다 네? 네? 북한에서 왔습니다 목이 메었습니다 대사관 안으로 들어가자 직원들이 맞아주었습니다 따뜻한 차를 주고 의자에 앉으라고 했습니다. 그동안의 긴장이 풀리면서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신원 확인 절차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며칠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탈북했는지, 가족은 누구인지, 모든 걸 말했습니다. 군인이었다고 하니까 더 자세히 물었습니다. 북한 간첩이 아닌지 확인하는 절차였습니다. 일주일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원 확인 완료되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준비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터졌습니다. 2019년 5월 15일 방콕에서 인천으로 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태국 땅이 멀어졌습니다. 구름 위를 날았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5시간 후 기장의 안내방송이 들렸습니다. 곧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합니다. 창밖을 보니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습니다. 불빛이 가득한 도시, 두만강 건너편에서 보았던 그 불빛들보다 수백 배더 밝았습니다. 저기가 대한민국이구나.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이국장을 나서는 순간 담당 공무원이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but exhibits all the characteristics of a totalitarian people. regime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28년을 북한에서 살고 두달 동안 도망치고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해서 마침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총을 들고 지키던 나라가 아니라 제가 진짜 살고 싶었던 나라 주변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제가 잘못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 선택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다는 것을